<laughs> 죄송해요.
좋아요.
죽습니다.
자, 조금 시간은 늦었지만 오늘의
터키요? 엄마.
아니, 괜찮아.
게임 미메시스입니다.
와, 미메시스, 미메시스, 야, 점프.
와! 자, 미메시스 게임은 리썰 컴퍼니 해보셨을지는 모르겠지만 리썰 컴퍼니랑 최대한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대신에 이제 리썰에 없는
공포 맞아요?
응.
도플갱어, 이제 미메시스라는 존재가 돌아다니다 보니까 진짜 그 사람이 맞는지 의심하고 또 의심하고 또 의심해야 합니다. 알겠죠?
네.
네.
그리고 이제 합방의 멤버는 유메사키 유즈씨, 여기가 이제
오.
안녕하세요.
하나비라 유키네님,
네.
누르면.
여기가 아이쿠 먀먀씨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이.
예.
지자팀입니다.
힙합 멤버들 사실은 다 그러면은 바로 한번 게임 시작해 볼까요?
맞습니다.
좋아요.
가자!
가자.
아, 네.
아, 다 타야 돼요. 가자!
로딩이 저런 거구나.
응. Good.
열렸다.
오!
뭐야?
이거 빨래 다
빨리 닫았는데요?
뭐야, 빨리 닫아.
누구세요?
번쩍이 누구야? 어?
저 누구 지나갔는데 방금? 왼쪽에? 저거 누구야? 먼저 가신 건가?
뛰어가는 거 유즈 아니야?
같이 가요.
누구세요?
유지야, 같이 가!
키네님?
유씨, 같이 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이거 길게 누르는 거구나. 아하.
돌려봐.
길게 누르는 거였구나.
우와!
어?
달려봐.
와, 귀여워.
오, 돌아가, 돌아가,
오!
귀여워.
돌아가.
와!
야, 돌아가.
귀여워.
대박, 나도 줘라. 나도 해볼래.
자자자자자자, 들고 해봐.
오! 오!
와! 와!
<clears throat>
이거 어떻게 버려? 여기 있다.
귀여워.
아.
해볼 사람.
예. 어.
죽었어? 아! 아! 아니, 이거 왜 내가.
이거 공캠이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공캠이에요?
그러니까? 둘 어디 갔어?
한 명은 잡혀갖고 한 명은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헐, 마늘땅 1등으로 달려가던데? 도망가는데, 이 사람?
하고 싶어요.
진짜, 같이 있자, 같이 있자. 어, 뭐야? 저거 어떻게 해야 되지? 그걸 때릴 수도 있네?
여기 두드릴 수 있어. 이걸로 때릴까? 때리자! 때리자!
때려보자.
때리자!
아, 이거 무기였구나!
야, 임마!
라마!
바람개비야.
어!
오, 돌아가, 돌아가.
아!
야, 돌아가, 돌아가.
도망가! 여기다, 여기다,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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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많이 우리가 알아낸 게 있어.
누구세요?
왜 이렇게 어두워?
안 돼. 우리가 알아낸 게 있어, 마님.
다 돌렸어.
어?
얘들아, 이거 봐.
뭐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이거 이렇게 이렇게 멈춰.
나 템 다 주웠어. 네?
<laughs> 너무
엄마?
저기 밖에 뭐,
올리면 깨지는.
어, 뭐야? 얼굴에 뭘 달고 있는데?
나 저기 모르는 애야.
택시, 카카오 택시야 받으면은 딴 데로 돌려가.
아, 진짜 길치는
아니, 근데 우리 중 한 명 말 안 하는데?
예, 좀 무서워.
여기다 갖다 버리면 어쩌자는 거야.
야!
예?
안 놀래네.
죽였다!
어? 아.
어?
야, 너 누구야?
아.
혹시 나만 살았어?
맞아. 그러고 나서 누군가 와가지고 잡혔다! 뭐야? <laughs>
막
유주만
와, 이 사람.
내가 막 죽였어.
살았어.
근데 이 사람 야무지게 챙겼어. 챙겼어.
그러게?
방금 뭐예요? 아니야, 다 살아있는 거 아니었어? 내 옆에서 늘 나랑 같이 놀았던 사람 누구야?
그니까 아니, 다 아니었어.
뭐야?
몰라, 다 죽었다고 생각하자. 솔직히 저기서
와, 이 사람 굉장히 이성적인 사람이야.
안 나온 거면 너네 잘못이지 않을까? 다 가짜였지 않았을까? 아, 몰라.
와, 이 사람, 유주님 굉장히 이성적인 사람이네?
뭐야?
쩐다.
그러니까.
그러게요.
사망, 사망. <laughs> 가장 부지런한?
아군을 많이 공격한 거. 아니, 진짜 죽었.
<laughs>
일단 마네는 아닌 건 알았어. 왜냐면 마네는 말이 없었거든. 다른 사람들은 말을 하셨는데 한 분이 죽으면서 그래서 내가 어?
아. <laughs>
죽었다 가자 다 가자 이러는데 안 나오셔서.
아, 내가 소리 지르냐고 못 들었나 봐.
<laughs>
미안해.
아, 그런 걸 수도 있어. 아니 아니.
<laughs>
그럴 수밖에 없긴 해.
그래서 어?
그렇지. 귀여운 거에는 나이를 가리지 않는 법이여. 헉, 우리 완전 부자야.
근데
응.
해봐. 이거 타 있어.
이 상태였어.
아하, 귀여워.
Hey, this is chair shot.
맞아.
파차!
<laughs> 저 제가 개웃기.
우리 완전 만물상이야.
뭐야?
아차!
그러면은 한번 내가 이 박스에 버려볼게.
됐어.
공기에 넣기.
변기에 넣으면 돈 나오는 거야? 나 알고 보니까 버리는 거였고. <laughs>
다 넣었어.
아니, 이거 너무 재밌다, 아이템.
저 선풍기가 제일 좋아.
다 넣었어.
아! 아니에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오케이.
오,
오이.
떨어졌어.
예?
괜찮아?
살려주세요.
우와.
살려주세요.
말없이 해서 죽었어.
<laughs> 아, 저게 저렇게 되는구나.
짜라라.
살려줘.
여보세요?
개웃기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두 사람을 살리러 가자. 내가 미안해. 내가 체어샷을 못해서 버스샷 하고 싶어서 미안.
우리 가면 살아나나?
몰라. 살아나지 않.
김영감 <laughs> 날라가 죽은 게
미안해.
살았다!
개웃기네.
우리 빼고 아이템 독식하려는 줄 알고 깜짝 놀랬지 뭐야.
맞지?
오, 이
너희만 없으면 이 팀들은 다 우리가!
아니, 전혀 아니.
이런 느낌이었어, 살짝. 이렇게 해서 이렇게 주고, 문 열고.
함께 복사하자.
아! 예? 나 왜 죽었어? 예?
어.
어? 나 죽었어.
들어가야 되겠다.
출발해.
아프다.
더러워.
어, 오영조가,
가야 되지 않을까? 아, 무서워.
어?
응? 엄청 크다.
어? 야, 저거 미메시스 같은데?
야야, 가자, 가자. 빨리 출발해, 출발해.
나.
어, 죽여볼까?
아니야, 저 미메시스인데?
헐!
다른 말하잖아.
죽여보자 하니까 도망가네? 어디 갔냐?
한 명이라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일로 와봐. 어, 어.
때려!
때려, 때려.
때려! 죽여!
때려, 아니다. 수면 소리다. 때려.
잠깐만, 더 나왔어!
됐다, 됐다.
오!
죽였어.
일단 죽일 수 있는 건 맞네. 이러면 무기 하나씩 들고 있어야겠다.
응. 탈출하는 거야?
죽여지네.
응.
<laughs>
자, 이제 유키네님 시점을 물어볼까?
저 너무 무서웠어요. 내가 아닌 나를 보니까 굉장히 소름 돋는다. 응? 방금 뭘 본 것 같... 오케이. 이거 얼마야? 오우! 뭐야! 안 돼! 뭐예요? <laughs> 아, 이거구나. 얘구나.
이 새끼가 나한테 물 뱉어.
그치? 그거 물고기, 물고기.
이것도 그건데 이거 들어봐요. 아, 나 얘가 나한테 비명 질러서 들고 싶지 않아.
이거 뭐야?
너네 뭐해?
응? 비명질러? 근데 귀엽다, 이거.
나침반 어떻게 들고 왔어?
헉, 이거 너무 귀엽다.
어?
언제 소리 지르지?
이거 인형 들고 있다 보면 갑자기 좀 해요.
아, 인형이구나.
아, 진짜? 얘 울려야 되는데. 울리고 싶은데? 안 울어.
아니면 떨어뜨려놨다 잡아봐요.
일단 해보니. 어.
그럴까? 야. 아. <laughs>
그 정도면 지를 만한데.
울어! <laughs> 그러니까.
저 정도면 지를 만한데, 비명을. <laughs> 못 우는 거 아니에요? 이거 해야 되는 맞아?
<laughs> 정신없어서. 울기 싫은가 봐. 울 기분이 아닌가 봐. 와.
잠깐만. 두 개.
아이씨. 슬슬.
더 가져와야 되는데. 조심해서 가보죠.
응.
맨손으로는 때릴 수가 없어서 아쉽네.
맞지. 만나가지고 길 몰라, 길 몰라 해가지고 같이 있었잖아. 어?
어?
아, 안 돼!
와, 아니, 코코 뭔데? 캠핑 뭐야?
들어오자마자?
대박. 아니, 캠핑 뭐야?
예? 근데 우리 돈 많이 벌었어. 아닌가? 아, 다 없어졌구나.
우리 돈이 없어서 출발 못해. 이건 어떻게 해야 돼?
그렇네. 대출 같은 거 안 되나?
그럼 그냥 출발하면 되지 않나?
땡겨받는 거?
모든 인원이 탑승해야 출발할 수 있대.
됐어.
가보자. 터지는 엔딩 볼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어, 그런가?
아!
어어어어.
진짜 터지네?
어?
<laughs> 어, 뭐야?
야! 뭐야? 새로운 엔딩인 거지 뭐.
아니, 근데 무기가 없어요.
아니, 내 목소리 들려.
새로운 엔딩인 거지. 나 무기가 없어. 예? 진짜 터지네? 우리
새로운 엔딩인 거지 뭐.
우와. 어, 뭐야?
뭐야?
아야! 아파요. 아이, 죽었어. 개같은! 아니, 근데 무기가 없어요. 맞아. 진짜 터지네?
무기가 없어.
예?
어?
우리
개무서워.
아, 미메시스랑 싸운 건가 봐.
아, 이거 그거네. 래퍼 같은 거네.
그래?
아, 마지막 왕중왕전 같은 느낌.
아,
마지막 그 지맘대로야.
음.
그럼 여기까지 할까?
그래.
여기까지 하자. 우리 2시간, 3시간 했나?
오늘 해서
재밌었다.
재밌다.
근데 이거 래퍼보다 더 재밌는 것 같아. 뭔가.
응.
다음에 또 심심하면 모여서 할까?
다음 또 하자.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요.
그럼 오늘 미메시스는 여기까지.
좋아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고생하셨습니다.
여기까지.
고생했어요.
수고했어요.
끝인사.
수고하셨습니다.